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맨유가 브루노의 극장골로 짜릿한 승리를 거두면서 유로파리그 16강 직행 티켓에 한 발 더 다가갔습니다. 과연 경기는 어땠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맨유는 3-4-3 체제로 나왔고요. 주목해볼 자리는 세 자리, 골키퍼에는 오나나 대신 바인드르, 센터백에는 맥과이어 대신 더리흐트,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에는 콜리어가 자리를 차지하면서 어느 정도 부분 로테이션을 가동한 맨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맨유의 좋았던 부분 그리고 좋지 않았던 부분을 나눠서 설명해볼 예정인데요. 먼저 좋았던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맨유 축구는 이런 작업이 중요합니다. 달로나 가르나초 같이 뒷공간을 향해서 뛰는 선수를 보고 롱킥을 한 번에 때려주는 거죠. 그리고 그때 나머지 선수들이 빠르게 붙어주면서 공격 숫자를 늘려주는 이런 작업의 속도가 얼마나 잘 나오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오늘은 괜찮았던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달로 쪽으로 롱킥이 한 번에 오픈될 때 나머지 맨유 선수들이 빠르게 따라 붙어주고요. 브루노가 요로 쪽으로 큰 전환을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상대가 압박 들어올 때 이렇게 롱킥이 나가고 공을 지켜준다면 맨유는 뒤에서 복잡한 작업 없이 앞쪽에서 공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3백을 잘 쓰는 팀은 이 양쪽 스토퍼들이 되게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그동안 맨유가 이 스토퍼들의 전진이 그렇게 자연스럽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오늘 경기에는 리산드로의 전진으로 좋은 장면이 있었죠. 이게 실제 장면입니다. 측면에서 브루노, 가르나초, 달로 이렇게 3명의 선수가 상대 수비진과 3대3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리산드로가 뒤에서부터 빠르게 달려오고요. 브루노가 이에 맞춰 리산드로에게 패스를 줍니다. 그리고 리산드로가 공을 잡은 순간이 중요한데요. 레인저스 선수들의 맨투맨을 볼까요? 다 한 명씩 맨유 선수들을 잡고 있기 때문에 리산드로를 누가 맡아야 할지 혼란이 생깁니다. 그리고 뒤에 있던 스토퍼가 한 명 추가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맨유가 순간적으로 수적 우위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리산드로가 이러한 프리한 상황을 이용해서 중거리 슈팅까지 이어가 봅니다. 이렇게 맨유는 전반전 나름 좋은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 갔습니다. 또 굳이 위치로 따지면 브루노가 왼쪽 미드필더, 콜리어가 오른쪽 미드필더인데요. 이 브루노와 콜리어의 서로를 보완해주는 조합이 좋았습니다. 지금도 위치를 보시면 브루노는 워낙 좌우를 자유롭게 움직이다 보니까 브루노가 한쪽에 쏠려서 빌드업할 때는 콜리어가 브루노의 뒤를 받치고 있죠. 브루노가 오늘 중앙 미드필더로 나왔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나가면 콜리어가 수비적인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브루노가 오른쪽으로 옮겨가서 아마드와 호흡을 맞출 때 좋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브루노와 아마드가 2대1 패스를 하고요. 여기서 브루노가 공을 잡았을 때 아마드가 공간 쪽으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브루노의 디테일, 슈팅하는 척 스윙 자세를 취하면서 마지막에 임팩트 할 땐 힘을 빼서 패스를 넣어줍니다. 이 아마드, 브루노 둘 다 축구력이 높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의 플레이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마드의 슈팅이 상대 키퍼를 맞고 나오지만 이런 공격 패턴들은 더할 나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영상 초반에서 강조드렸던 것처럼 스토퍼의 불규칙한 전진이 극장골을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리산드로가 공을 받았을 때 일반적으로 공을 돌렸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전진할 쪽에 공간이 비어있는 걸 보고 서슴없이 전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장면이 좀 소름 돋았는데요. 리산드로가 고개를 돌리면서 브루노와 눈이 딱 맞습니다. 그리고 리산드로의 눈빛에서 무언가를 느낀 브루노가 갑자기 박스 안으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리산마는 완벽하게 골키퍼와 수비 사이 공간으로 미친 크로스를 넣어줍니다. 사실 눈이 맞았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퀄리티의 크로스를 넣는 건 또 다른 얘기거든요. 근데 리산드로가 맨더비에서도 좋은 롱킥, 이번 경기에서도 엄청난 크로스로 변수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브루노가 침착하게 달려오면서 인사이드로 마무리. 골키퍼는 대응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이 경기에서 브루노가 정말 열심히 뛰었거든요. 그리고 좋은 장면에 항상 시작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를 풀로 보셨다면 브루노의 이 골이 브루노의 성실함의 대가, 노력의 대가라고 느껴지실 거고요. 이런 크로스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지 않았던 장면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중앙 수비수 자리에 서 있는 더리흐트고요. 여기서 콜리어 쪽으로 전진 패스를 합니다. 그런데 이 패스 판단이 너무 좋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맥과이어는 이런 자리에서 동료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지 생각을 하면서 안전한 위치로 패스 방향을 선택하거든요. 근데 더리흐트가 여기서 콜리어한테 주는 건 너무 위험한 패스였죠. 콜리어 주변에 3명이나 둘러싸고 있고요. 거리가 너무 가깝습니다. 콜리어는 공을 받자마자 공간이 너무 제한이 됩니다. 이렇게 콜리어 가까이에 선수들이 많이 붙어 있다는 거는 다른 쪽에 여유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쉽게 쉽게 풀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굳이 어려운 곳으로 패스를 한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콜리어의 터치 미스도 있었기 때문에 더리흐트가 100% 잘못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저는 저기에 패스를 줬다는 게 조금 더 잘못이라고 생각하고요. 레인저스의 역습이 이어지고 그나마 바인드르가 잘 나와주면서 아주 큰 위기를 넘깁니다. 3백에서 중앙 센터백은 수비 라인에서 뇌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히 가운데서 수비를 하는 수비수가 아니라 빌드업의 판을 짜는 선수란 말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 더리흐트는 이 자리에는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 오른쪽 스토퍼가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단순히 직관적으로 아쉬웠던 건 맨유의 골 결정력이죠. 거의 1대1 찬스에서 유효 슈팅도 안 된 맥과이어의 헤더, 골문 앞에서 가르나초의 아쉬운 슈팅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았던 장면과 좋지 않았던 장면이 반복되면서 맨유는 결국에는 브루노의 결승골로 승리를 얻어냈고요. 16강 직행 진출이 아주 유리해졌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를 간단히 평가를 해보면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난 리버풀전 리그에서 2대2로 비긴 이후에 경기력으로만 따지면 가장 좋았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맨유가 넣을 걸 넣지 못하면서 동점골을 허용했고요. 그때부터는 다 잡았던 승리를 놓치게 되는 타이밍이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경기부턴 이런 좋았던 경기가 헛되지 않도록 기회가 있을 때 잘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인상적인 선수들을 말해보자면 일단 오늘 로테이션으로 출전한 선수 2명, 골키퍼 바인드르와 미드필더 콜리어를 얘기해보겠습니다. 오늘 바인드르가 막을 건 다 막아주면서 맨유가 계속해서 승부를 이어갈 수 있게 만들어줬거든요. 또 아스날전에서는 킥이 되게 안 좋았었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일반적인 골키퍼처럼 괜찮은 킥을 보여주면서 아주 만점 활약을 보여준 것 같았습니다. 또 브루노와 중앙 미드필더 짝으로 나온 콜리어. 개인적으로 콜리어에게 마음에 드는 부분은 많이 뛰는 거, 그리고 패스가 간결하다는 겁니다. 아모림 체제의 중앙 미드필더 2명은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명확한 롤을 부여받습니다. 많이 뛰어주고 연결고리가 돼주면서 수비적인 기여를 하다가 가끔씩은 공격적인 그런 기여들을 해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콜리어는 브루노가 올라갔던 자리도 잘 채워주고 또 패스 타이밍이 되게 간결해요. 그냥 열려 있으면 자기가 공을 오래 가지고 있을 생각을 안 하고 툭툭 쉽게 내줍니다. 콜리어가 이 정도의 경기력을 계속해서 보여준다면 서브 자원으로 계속 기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전 선수들에게 조금 더 휴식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과연 맨유는 다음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유로파리그 16강에 직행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